두 번째 종목은 케이블 로우를 할 건데 이 운동은 간단합니다. 항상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등 운동을 개똥같이 하면 어깨 후면 된다. 내가 이 상태에서 가슴을 벌리게 되면 등 운동이 되죠. 근데 가슴을 말아놓고 팔꿈치만 제끼게 되면 어깨 후면이 됩니다. 요거 하나만 명심하시면 됩니다. 그대로 잡은 상태에서 이 케이블이 당기는 곳과 어깨 후면이 반대로 놓이게 한 다음에 위로 드시는 거 아니에요. 그냥 등 운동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당기는데 그때 가슴을 벌리면 안 돼요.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? 어깨 후면으로만 자극을 줄 수가 있습니다. 팔꿈치를 좀 옆으로 뺀다는 느낌으로 요렇게. 그리고 항상 이 케이블과 전완이 일직선상에 와야 돼요. 뭐 이렇게 한다거나 밑으로 누르지 마시고, 그래야 이 중량이 전부 다 어깨 후면으로 갑니다.